안녕하세요. 엘에이의 정교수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도 전 세계 어떤 민족보다 성실하고 똑똑한 한인 이민자들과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의 경제 독립과 금융 지식을 위해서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은요, 사이버트럭 실패할 수도 있다라는 주제와 전기 비행기 산업에 테슬라가 진출했을 때의 테슬라의 경쟁력과 그 가치를 중심으로 해서 전반적인 주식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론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인 미국 주식시장의 흐름들을 한번 살펴보고 그 정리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요, 빅테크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오늘 전체적으로 조정을 살짝씩 다 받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까지 어, 전체적으로 지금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지금 상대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고요. 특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 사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 자, 너무 고속, 고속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아, 당연히 저 정도는 또 조정이 필요한 것 같고요. 테슬라도 뭐 영 점 사이 뭐 무난하게 뭐 오늘 조정을 받는 기-, 분위기인데요. 자, 오, 이렇게 미국 주식시장이 오늘 전체적으로 재미가 없는 이유는요. 자, 중국 발 소식인데 중국이 지디피 성장이 생각보다 조금 미진했어요. 중국이, 어, 여러 지표상 안 좋은 지표들을 보여주면서 아, 그래 전체적인 지금 세계 시장이 영향을 좀 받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요, 어, 또 현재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델타 바이러스가 빠른 속도로 번지면서 미국 주식 시장에도 영향을 조금 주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요, 이 델타 바이러스가 빠른 속도로 이제 번지면서 미국도 굉장히 그 이제 어, 그 코로나 케이스가요, 낮아졌다가 어, 이 주 만에 지금 두 배로 뛰어올랐어요. 사실 한 만 명대로 떨어졌다가 지금 이만 명대 이상으로 지금 큰 폭으로 올라왔거든요. 자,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좀 주시하고 있는데, 어, 미국 정부는 빨리 이제 백신을 더 맞기를 지금 원하고 있는데요. 아, 어찌됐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시장이 조금 염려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소식입니다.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 내년쯤 나오잖아요. 내년 한 상반기부터 이제, 아, 텍사스 어스틴 공장에서 생산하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재미난 기사가 떴습니다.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 could be a flop, 실패할 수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자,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 아, 실패작이 될 수 있고, 아, 그러자 뭐 그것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는 doesn't care, 뭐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그런 어떤 기사들이 떴거든요. 우리 그 자세한 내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굉장히 흥미로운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이 성공할 것이냐, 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냐, 아니면 실패작이 될 것이냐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도 함께 끼어서 굉장히 재미난 대화가 오고 갔는데요. 우리 그 대화를 찬찬히 살펴볼 겁니다. 왜냐하면 이 대화를 통해서요, 앞으로 테슬라에 대해서 장기 투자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고민도 함께 우리가 엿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대화를 읽어보는 건 굉장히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찬찬히 맨 위에부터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Tesla Owners Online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 이렇게 글을 먼저 썼어요. It's just an opinion. 아, 이건 내 개인적인 의견이다. It is most definitely wrong. 자, 이건 충분히 어, 틀릴 수도 있다. 내 의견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요. Cybertruck will be a game changer and huge hit. 자, 사이버트럭은 앞으로 game changer가 될 거다. 자, 사이버트럭은 나오기만 하면 지금 픽업 트럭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엄청난 히트를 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I feel perfectly confident. 나는 뭐 확실한, 확신한다라고 얘기하죠. 자신, 자신 있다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랬더니 The Truth About Cars라고 하는 사람이, 즉 자동차에 대해서 진실을 구한다 라고 하는 이 사람이 어, 그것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얘기하죠. 어, opinion이다. 이것도 내 의견인데, 개인 의견인데 Tesla's Cybertruck will be company's first flop. 자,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은 어, 테슬라 회사가 만든 그, 그 자동차 중에 첫 번째로 실패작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완전히 상반되는 의견 아닙니까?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은 분명히 회사에서 첫 번째 실패작이 된다라고 하는데, 자, 그 이유는 제가 여기 달진 않았지만요. 사실 그 내막은 뭐냐면은, 어, 생김새나 모양이 너무 다르다라는 거예요. 지금 밑에 나오는 것처럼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너무 생긴 것도 이상하게 생기고 너무 다른 픽업 트럭과는 너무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실패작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평가를 했죠. 자, 여러분, 이 두 사람의 대화, 우리 일론 머스크의 대화를 살펴보기 전에 이 두 사람의 대화만 보더라도요. 자, 여기서 나누어지는 거죠. 여러분들도 어, 테슬라를 장기 투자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지금 돈을 빼서 다른 회사에 투자할 것이냐가 결정이 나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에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이 나오게 되면 game changer가 될 것이냐, 어, 분명히 픽업 트럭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것이냐 라고 판단한다면요. 그렇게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장기 투자로 가는 거예요. 테슬라를 믿고 정말 압도적으로 투자를 하는 거겠죠. 근데 그에 반대로 이 Truth About Car, 자동차에 대해서 진실을 구한다라고 하는 사람처럼 에이, 그렇지 않다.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은 에이, 저건 실패작이 될 거야. 뻔해. 그리고 테슬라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전체적인 자동차 비즈니스와 어, 전체적인 그 오티에이 방식 그리고 소프트웨어, 테슬라가 추구하고 있는 이 산업에 대해서 경쟁자들에 비해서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당장 돈을 빼시고 다른 데 투자하시면 돼요. 여러분, 뭐 서로 왈가왈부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어, 가끔씩 제, 어, 여러분 제 채널에 와서 막 테슬라 미래에 대해서 막 이렇게 비판하는 분들이 계신데, 뭐 그런 비판하시는 분들 충분히 이해가 되죠. 뭐 테슬라의 미래를 어, 부정적으로 보니까요. 자, 그런데 지금 테슬라 Owners Online처럼 사이버 트럭이 나와서 game changer가 될 것이다라고 믿는 사람들은 long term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미래를 볼 때 테슬라가 정말 미래의 전체적인 어, 전기차 시장을 지배할 거고 압도할 것이다라고 믿는 사람들은 그냥 계속 가는 거죠. 그죠? 자, 그런 차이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요. 일론 머스크는 뭐라고 답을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To be frank, there's always some chance that Cybertruck will flop. 자, 일론 머스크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당연하다. 사이버트럭이 실패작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존재한다. 뭐 굉장히 솔직하게 얘기한 거죠. 그죠? 자, because it is so unlike anything else. 왜냐하면은 생김새가 다른 픽업 트럭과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야, 이거 뭐지? 생긴 게 너무 어, 이상하게 생긴 거 아니야?" 이래서 사람들이 선택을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일론 머스크 뭐라고 하냐면요. I don't care. 나 신경 쓰지 않는다. I love it so much even if others don't. 자, 이 다른 차들과 다르게 생겼다 할지라도 나는 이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너무 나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사랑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왜냐하면은 other truck, 다른 트럭들은 다른 똑같은 것들을 항상 카피하고 있다는 거죠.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분, 픽업 트럭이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오히려 사이버 트럭의 경쟁력은 그들과 다르게 생겼고 오히려 일론 머스크가 하는 얘기는 마치 미래에서 온, 온 것처럼, 그죠? 에일리언들이, 즉, 어, 마치 미래에서 에일리언들이 만들어낸 것처럼 어, 그 이런 그 사이버 트럭에 그게 경쟁력 아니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뭐 얼마 전에도 영상 다뤄드렸지만 사이버 트럭의 지금 주문량이 몇 대입니까? 벌써 이미 백이십만 대 돌파했죠. 그리고 어, 이, 이 사이버 트럭이 출시가 된다면 포드나 지엠의 지금 픽업 트럭 시장을 당연히 압도하고 다 잡아먹게 될 건 뻔한 거죠. 자, 그렇게 보는 사, 보기 때문에 어, 결국 장기 테슬라에 대해서 미래를 믿고 투자를 계속해 나가는 거거든요. 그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은 빨리 돈 빼고 여러분들이 다른 데 투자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대화를 보시면서 어, 확실히 테슬라에 대해서 투자를 계속 할 거냐 말 거냐도 어, 충분히 다 드러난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요. 테슬라가 지금 전 세계에서 마켓 쉐어를 얼마나 가지고 가고 있냐라는 그 그래프거든요. 자, 우리가 이천십칠 년 이전에는요, 테슬라의 생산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뭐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없고요. 이천십칠 년 이후부터 테슬라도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들을 해 나갔기 때문에, 자, 우리가 그 이후부터 보게 되면은 테슬라가 전 세계 전기차 시장에 차지하고 있는 게 계속 상승하고 있거든요. 이천십칠 년 이후부터 어, 십삼 퍼센트, 십팔, 그리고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지금 일 분기는요, 이십오 점 오 퍼센트에 지금 이르고 있거든요. 즉 지금 현재 전 세계 시장에서 마켓 쉐어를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테슬라를 공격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그 반대파들이요, 테슬라 Q라고 하는데, 테슬라 Q 쪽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항상 테슬라를 비난할 때, 어, 테슬라의 전 세계 마켓 쉐어가 줄어든다. 전 세계 마켓 쉐어가, 어, 점점 빠져서 경쟁자들에게 다 잡아먹힐 것이다. 항상 그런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뭐 폭스바겐이다, 뭐 전 세계 뭐 레거시 기업들이 전기차를 생산하기 시작하면 테슬라는 금방, 어, 쪼그라들 것이다. 이런 식으로 비판했는데요. 근데 사실 지금 현재 드러나고 있는 현상을 보게 되면 그 반대예요. 테슬라의 전기차의 그 전 세계 마켓 쉐어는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어요. 자, 이천십팔 년도 십팔 점 구, 아까 좀 전에 살펴봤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십삼 퍼센트 넘어가죠. 이십사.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일 분기만 놓고 보면요, 벌써 전 세계 시장의 이십오 점 오 퍼센트거든요. 자, 그리고요, 재미난 건 뭐냐면은 글로벌 이브이 adoption이죠. 전 세계의 지금 전기차의 침투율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전 세계의 지금 전기차 침투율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확대되고 있어요. 즉 뭐냐면은, 어, 오십 퍼센트 이상 매년, 어, 성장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테슬라의 전기차 지분율도, 마켓 쉐어도요, 똑같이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해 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 일 분기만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지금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속 주시해야 돼요. 이십오 퍼센트만 유지하더라도요, 지금 현재 많은 그 테슬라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계속 이십오 퍼센트 이상 유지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저는 그 이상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어, 내년에 지금 이제 공장 네 개가 돌아가기만 하면요, 사실 테슬라는 지금 공급이 부족해서, 수요는 너무 많은데 공급이 부족해서 공급을 못해서 지금 문제지, 회사 공장이 돌아가기만 하면 전 세계 시장이 전기, 전기차 시장이 확대가 되잖아요. 그러면 테슬라의 지-, 이 지배력은 더 강해질 거예요. 모든 기술력이나 모든 면에서 뛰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그런 면들을 주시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테슬라 반대파들이 뭐 자꾸 공격하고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부분 여러분 들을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시장 지금 지배력이 점점 더 강화되고 있는데 뭘 더 얘기할 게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어, 테슬라 주주분들은 계속 이 부분들을 주시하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요, 정말 흥미로운 이제 그 주제인데요. 모건 스탠리가, 어, 테슬라의 그 앞으로, 어, 전기 비행기 시장 있죠. 자, 테슬라 에비에이션인데 이 전기 비행기 시장에 진출할 거냐 안 할 거냐에 대한 재미난 이슈를 던졌는데, Not if, but when이라는 재미난 타이틀을 걸고 나왔는데요. 자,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테슬라가 앞으로 전기 아, 그 비행기 시장에 진출할 거냐 안 할 거냐는 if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할까 안 할까가 아니라 시간의 문제라는 거, 뭐 when의 문제라는 겁니다. 자, 왜냐면요. 어, 그 potential skill, 그러니까 테슬라가 지금 갖고 있는 그 기술들을 보게 되면 어, 진출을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무시하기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충분히 테슬라는 어, 자동차 산업이 무르익게 되면은 어, 이 전기 비행기 시장에 진출하는 건 시간 문제로 보는 것이 당연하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전기 비행기 시장의 가치가 얼마나 되냐는 거예요. 좀 더 나아간다면 테슬라에게 도대체 얼마의 가치를 어, 부여하게 될 것인가, 앞으로 뭐 어, 성장에 얼마나 도움이 될 것인가, 이런 얘기를 어, 구체적으로 좀 담아놨는데요. 자, 이 전기차 시장은요, 앞으로 전기, 전기 비행기 시장은요, 앞으로 이천오십 년도 정도가 되면 대략 어, nine trillion 달러 시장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nine trillion 달러면은 어, 애플이 현재 이조, two trillion이니까 어, 뭐 네 배죠. 네 배 이상이 어, 되는 그런 규모의 시장이 될 건데, 자, 그 시장에서 테슬라가 가져갈 정도는 어느 정도가 되냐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저 까만색으로 하이라이트 된 부분인데, 어, 가장 낮게 보더라도 테슬라가 한 주당 어, 백 달러 이상은 가져갈 것이고, 그리고 어, 만약에 하이엔드로 갔을 때 테슬라가 이 진출해서 잘 됐을 때에 적어도 테슬라 한 주당 천 달러 이상의 가, 값어치는 할 것이다. 그 이상이 될 거라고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천 달러면 지금 현재 육백오십 불대에 지금 오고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현재의 어, 두 배 이상을 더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이 전기, 전기 비행기 시장만요. 근데 이것도 더 앞으로 더 갈 거라는 거예요. 만약에 테슬라가 전기 비행기 시장에서 지배력을 가져간다면 이게 이, 한 주당 이천 불 추가할 수도 있고 삼천 불도 추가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친절하게 앞, 뭐 아래쪽에 제가 초록색으로 라인을 했지만 뭐라고 얘기냐면 지금 현재 구백 달러의 어, 프라이스 타겟, 모건 스탠리가 제시하고 있는 구백 달러는 어, 현재 전기 비행기 시장의 가치는 포함시키지 않았다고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 앞으로 테슬라가 전기 비행기 시장에 진출하는 것은 불보듯 뻔한데 어, 앞으로 이 시장에서 어, 얼마나 더 가져올지 천불만, 그죠? 주가당 천불만 가져온다 하더라도 어, 애플이 아니라 지금 구글이나 페이스북의 어, 기업의 가치만큼 하나가 더 추가가 된다라고 보면 되죠. 그러면 얼마만큼 성장할지는 사실 상상 초월한 거죠. 감사합니다. LA의 정교수 티비였습니다.